여러분은 최근 자녀와 대화 나눈 것이 언제인지 어떤 내용인지 기억나시나요? 바쁜 일상 속에서 자녀와 전화 한 통조차 하기 어려운 요즘, 그 귀한 순간마저 부모인 나를 무시하는 느낌을 받은 적이 있으신가요? 자녀가 부모를 대놓고 무시하는 말을 할 때 부모는 그저 화가 나기도 하고 깊은 슬픔이 밀려오기도 합니다. 부모가 자녀를 키우는 시간은 사랑의 연속입니다. 밤잠을 설쳐가며 아이의 열을 재던 날들, 아이가 학교 졸업을 하던 날, 성인이 되어 사회로 나아갈 때까지의 모든 여정에는 부모의 헌신과 사랑이 담겨 있는데요. 하지만 성인이 되어서도 부모의 사랑을 당연하게 여기고 어느 순간 노년이 된 부모를 가볍게 대하거나 무시하는 순간이 찾아올 때 부모의 마음은 참담해집니다. 그럴 때 부모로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무작정 화를 내거나 잔소리를 한다고 해서 자녀의 태도가 바뀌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부모의 입장을 분명히 전달하고 자녀가 자신의 행동을 돌아보게 만드는 단 한마디가 필요할 때가 있는데요. 오늘 잘될 라디오에서는 성인이 된 자녀와의 대화가 힘들고 대화를 할 때마다 부모인데도 불구하고 무시하는 발언을 쉽게 해버리는 자녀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는 한 아버지의 사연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나라면 어떻게 했을지 생각해보고 이 문제에 대한 해결책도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잘될라디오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육십팔 세 김근수 씨는 일남 일녀로 큰딸은 결혼을 해서 근수 시내와 가까운 곳에서 지내고 있고 아들은 거리가 좀 있는 한 도시에 혼자 살면서 회사에 다니고 있는데요. 얼마 전 자신의 생일에 조촐하게 부부끼리 식사를 하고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그때 아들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여보세요. 응, 그래. 엄마랑 저녁 먹고 들어가는 길이다.
맛있는 거 드셨어요? 회사 일이 바빠서 주말에나 한번 갈게요.
그래. 신경 쓰지 말고 편할 때 와. 동네에 유명한 셰프가 중국집을 새로 열어서 거기서 엄마랑 요리 먹었어. 그래서 그런가 음식이 틀리더라.
아빠, 틀리다가 아니라 다르다예요. 음식이 다르더라라고 말해야 돼요.
틀리다나 다르다나 뭐가 틀리냐? 뜻만 통하면 됐지.
지금도 보세요. 뭐가 틀리냐가 아니라 다르냐고 해야 되는데 아빠는 뭐가 틀렸는지도 모르는 거잖아요. 백 번을 말해도 못 고치니까.
그래, 나는 모른다. 아빠 친구들도 아빠 시대 사람들은 다 이렇게 말해.
아빠 친구 중에 누가 그래요? 아빠 나이대에 그렇게 틀리게 말하는 사람 저는 한 명도 못 만나봤어요. 말해줘도 뭐해요? 고칠 생각도 없는데.
근수 씨는 더 이상 대화가 어렵다고 생각해서 전화를 끊었습니다.
자신의 생일날까지 아들에게 타박을 받아야 하는 상황이 더욱 슬프고 화가 났는데요.
윤수가 그러는 게 하루 이틀이에요. 당신이 참아요.
근수 씨는 아내의 말에도 쉽게 마음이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중학교까지만 나와서 이런 무시를 받는 건가 싶기도 했습니다. 비록 검정고시로 고등학교 졸업장을 따냈지만 자식에게까지 이런 소리를 들어야 하는 건지 마음 깊은 곳에서 슬픔이 밀려왔습니다. 젊은 시절 힘들게 공장에서 삼 교대 근무를 하면서 자식들을 대학까지 공부시키고 나니 돌아오는 것은 자식의 무시와 날선 말뿐이었습니다. 그 후로 자식들과의 대화에서 점점 말수가 줄어들었습니다. 말 한마디 잘못했다가 또 어떤 말을 들을지 몰랐기 때문인데요. 그나마 살가운 첫째 딸이 있어서 위안이 됐습니다.
아빠, 윤수가 그런 말해도 마음에 담아두지 마세요. 요즘 젊은 애들이 그런 걸 그렇게 따지더라고요. 제가 만나면 한마디 할게요.
아무 말도 하지 마라. 또 한마디 했다가 어떤 말로 돌아올지 모르니 그냥 둬라.
시간이 지날수록 아들과의 대화가 어려워지고 자신이 점점 더 작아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어릴 적엔 아빠가 최고라며 쉬는 날마다 함께 공차고 등산도 다니던 아들이었지만 점점 말수가 적어지고 학교 생활에 바쁜 아들과 직장 생활에 바쁜 아버지는 자연스럽게 멀어져 갔습니다. 이제 은퇴하고 시간이 생기니 자식들은 각자 자신의 삶을 살기 바빴습니다. 자식들이 바쁜 것을 이해하면서도 부모 자식의 연을 어떻게 끊고 지낼 수 있을까요? 하지만 아들의 차갑고 경멸 어린 말에 다시는 보고 싶지 않을 정도로 화가 나기도 했습니다. 근수 씨는 아들을 생각할 때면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이럴 땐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아들과 대화할 때마다 꼬투리를 잡히며 아버지인 자신을 무시하는 말을 들을 때마다 근수 씨의 마음은 얼마나 아팠을까요? 남이라도 이렇게는 안 대할 텐데 자신이 도대체 무엇을 잘못했길래 이럴까 답답한 심정일 것입니다. 아들 윤수 씨는 왜 이런 칼날 같은 말들을 서슴없이 던지는 걸까요? 그 깊은 곳에는 아마 내 부모가 더 나은 사람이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아들 윤수 씨의 표현 방식은 아버지 근수 씨에게 공격적으로 들릴 뿐 아니라 마음의 상처까지 줄 수 있어 부모 자식 간에 더 큰 갈등을 초래하게 됩니다.
그렇다 보니 갑작스럽게 생각지도 못한 공격적인 말을 들었을 때 아버지인 근수 씨도 방어적인 태도와 말을 취할 수밖에 없게 되면서 긍정적인 대화로 이어지기 어려운 것인데요. 근수 씨뿐만 아니라 성인이 된 자녀들과의 대화에서 부모를 무시하는 말을 듣게 되는 상황을 우리는 왕왕 겪게 됩니다. 이럴 땐 부모의 입장에서 어떻게 대처하는 것이 좋을까요? 자녀가 무시할 때 이 세 마디를 하세요. 그 첫 번째 한마디. 알려줘서 고맙구나. 노력해보마. 사실 위와 같은 상황에서는 부모가 어떤 말을 하더라도 자식에게는 다 변명이고 핑계처럼 들리게 됩니다. 화가 나고 서운한 마음이 드는 것이 당연하지만 일단은 이 순간의 한마디 한마디 자녀의 말에 모두 대응해서는 안 됩니다. 알려줘서 고맙구나. 노력해보마. 이 말은 부모가 자녀의 지적을 단순히 방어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열린 마음으로 수용하고 변화할 의지를 보여주는 메시지가 됩니다. 심리학자 토마스 고든은 갈등 상황에서 상대방의 말을 수용하고 인정하는 것이 갈등을 줄이는 첫걸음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상대의 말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상대방이 느끼는 감정을 존중할 때 대화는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다고 이야기했는데요. 부모가 자녀에게 알려줘서 고맙다고 말하는 것은 자녀의 말을 무시하거나 반박하지 않고 그 지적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인다는 신호를 보내는 것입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말투와 태도입니다. 단순히 말로만 고맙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진심 어린 태도로 전해야 합니다. 그래야 자녀가 부모의 태도를 통해 진정성을 느낄 수 있기 때문인데요. 아, 정말 부모님이 나의 말을 듣고 반영해 주는구나 하고 느낄 수 있도록 전달해야 합니다. 처음엔 이 말을 하는 것이 어렵게 느껴지더라도 막상 해보면 분명 관계의 변화를 느낄 수 있게 됩니다. 부모-자녀 관계 전문가인 존 가트맨 박사는 부모가 자녀와의 갈등 상황에서 감정을 조절하고 상대방의 말을 먼저 인정하는 것이 대화의 성공을 좌우한다고 말합니다. 가트맨 박사는 자녀와의 대화에서 부모가 먼저 인정과 수용의 태도를 보이면 자녀도 부모의 말을 경청하게 된다고 설명합니다. 예를 들어 아버지 근수 씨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윤수야, 네가 맞춤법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알겠어. 알려줘서 고맙구나. 아빠가 앞으로는 더 신경 써볼게. 그런데 아빠도 배우는 과정이니까 잘 안 되더라도 조금만 더 기다려줄 수 있겠니?
이처럼 자녀의 지적을 단순히 방어하지 않고 수용하는 자세는 자녀와의 갈등을 줄이고 대화를 긍정적으로 이끌어 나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부모가 자녀에게 노력의 의지를 보여줄 때 자녀는 부모를 더 존중하게 됩니다. 자녀의 말을 인정하고 수용하는 말 한마디, 알려줘서 고맙구나, 노력해보마 라는 말은 자녀를 변하게 하는 중요한 한마디가 될 수 있습니다. 여기 육십삼 세 정영순 씨는 일주일 중 평일에는 출근하는 딸 대신 세 살 손녀를 돌봐주기 시작했습니다. 육아휴직을 썼던 딸 수혜 씨가 복직을 하게 되면서 도움을 줄 사람이 엄마인 영순 씨 뿐이었기 때문인데요. 깐깐한 수혜 씨는 잘 모르는 육아 도우미를 고용하는 것보다 엄마에게 용돈을 드리고 부탁하는 편이 더 낫다고 판단했습니다. 영순 씨는 딸 셋을 키워냈지만 오랜만에 하는 손녀 육아가 쉽지 않았습니다. 더구나 집과는 거리가 있어 평일에는 딸네 집에서 생활을 하고 주말에는 집에 가는 생활을 하다 보니 잠자리도 불편하고 손녀를 보면서도 해야 할 집안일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새벽같이 나가서 저녁에나 들어오는 딸 수혜가 짠하기도 하고 영순 씨는 손녀를 보면서도 틈틈이 빨래나 청소 같은 집안일을 해두었습니다. 그러다 사건이 생기고 말았습니다. 청소기를 돌리는 사이 손녀 서유리가 식탁 모서리에 머리를 부딪혀 혹이 크게 생기고 말았는데요. 더구나 대리석 식탁이다 보니 얼마나 아팠는지 서유리는 자지러지게 울어댔습니다. 당황한 영순 씨는 딸 수혜 씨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수혜야, 서유리가 식탁에 머리를 부딪혔어. 혹이 크게 났는데 아픈지 계속 운다. 어쩌니?
딸 수혜 씨는 불이 나게 조퇴를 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현관을 들어선 수혜 씨는 엄마 영순 씨는 쳐다도 보지 않고 서유리부터 찾았습니다. 딸 서유리는 진정이 되었는지 방에서 곤히 잠이 들어 있었는데요.
왔니? 어찌나 놀랐는지. 아까는 머리가 하얘져서 너한테 전화를 했지머니. 이제 혹도 가라앉았네.
수혜 씨는 화가 잔뜩 나서는 엄마 영순 씨를 쏘아붙였습니다.
엄마는 애 봐달라고 했더니 안 보고 도대체 뭐 하신 거예요?
영순 씨는 딸의 말에 당황스럽고 미안했습니다.
내가 잠깐 청소기 좀 돌리는 사이에 언제 주방까지 갔다니 나도 너무 놀랐어.
누가 엄마한테 청소하랬어요? 애만 봐달라고 했잖아요. 그거 하나를 못해요?
그래, 미안하구나.
영순 씨는 딸이 속상한 마음에 화가 난 것도 이해가 갔지만 서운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니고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손녀인데 자신도 속이 상한데 말입니다. 그 후로 영순 씨는 손녀를 봐주면서도 딸이 뭐라고 할까봐 항상 가슴이 두근거렸다고 하는데요.
제가 딸 부탁으로 손녀를 봐주고 있지만 딸이 저한테 막말을 할 때면 정말 가슴이 무너져 내려요. 저를 엄마로 생각하고는 있나 싶을 때도 있어요. 서유리 밥 줄 때 가공식품 주지 마라. 간식 많이 주지 마라. 청소 안 해도 되니까 애만 봐라. 이런 말을 하면서 저한테 육아서적 좀 읽으라고 건네주더라고요. 저도 저희 딸 셋을 키웠는데 옛날 방식하고 달라진 것들도 있겠지만 저를 믿고 맡겨주면 좋겠는데 너무 무시하는 말을 하니까 제가 그저 육아 도우미만도 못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화도 나고 속상하지만 어쩌겠어요. 제가 안 도우면 손녀 봐줄 사람도 없으니까요.
영순 씨의 사연을 들으면서 참 속상한 마음이 드는데요. 다친 서유리를 보면서 놀라고 속상한 딸 수혜 씨의 심정도 이해가 가지만 어머니의 마음은 살필 줄 모르는 모습이 안타깝습니다. 주변을 둘러보면 손주 육아를 돕고 있는 분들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세대차로 인해 생길 수 있는 육아 방식의 차이가 부모가 몰라서 옛날 방식만을 고집한다고 생각하며 부모를 무시하는 말을 한다면 부모님의 마음은 얼마나 힘들고 우울할까요? 자식들은 이런 부모의 마음까지 헤아리지 못하거나 알아도 모르는 척합니다. 자녀가 무시할 때 이 세 마디를 하세요. 그 두 번째 한마디, 나를 존중하며 말해줬으면 좋겠구나. 위 사연의 육십삼 세 영순 씨처럼 손주 육아를 돕는 부모님들은 자녀의 무심한 말에 상처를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 부모가 자녀에게 감정을 전달하는 방법 중 하나가 바로 아이메시지 기법입니다. 아이메시지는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면서도 상대방을 비난하거나 방어적으로 만들지 않는 대화법인데요. 딸 수혜 씨가 청소하지 말고 엄마는 애만 보라는 말을 들었을 때의 나의 감정을 이렇게 솔직하게 말해보는 것인데요. 나도 가슴이 철렁했는데 너도 많이 놀랐을 거 알아. 그런데 너한테 이런 말까지 들으니 속이 많이 상하는구나.
이어서 내가 느낀 감정을 솔직하게 전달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여기서 긍정적 강화와 경계 설정까지 분명히 해두는 것이 좋은데요. 심리학자 브레네 브라운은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려면 상호 존중이 필요하며 그 첫걸음이 서로의 경계를 설정하고 감정을 솔직히 나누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부모가 자신의 감정을 보호하고 자녀가 부모의 헌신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도록 돕는 대화법인데요. 경계 설정은 인간관계에서 내가 어디까지 허용하고 어디서부터 선을 긋는지를 명확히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 부모와 자녀 사이에서는 서로 존중하면서도 건강한 거리감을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경계가 잘 설정되지 않으면 자녀가 부모를 도움 제공자로만 여기거나 감정적으로 종속시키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경계 설정은 나의 가치와 감정을 보호하고 상대방이 나를 더 존중하도록 이끄는 행동입니다. 이것은 갈등을 회피하거나 냉정하게 거리를 두는 것이 아니라 더 나은 관계를 위해 명확한 기준을 세우는 것입니다. 그럼 왜 부모와 자녀 사이의 경계 설정이 중요할까요? 부모는 자녀에게 사랑과 헌신을 제공하면서 자주 자기 희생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특히 손주 육아를 도울 때는 부모가 자녀의 요구를 무조건적으로 들어주며 모든 책임을 떠맡는 경우가 많이 있죠. 이런 상황에서 자녀는 부모의 헌신을 당연시하고 때로는 막말이나 무시하는 태도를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의 경계 설정은 부모가 자녀에게 내 노력은 당연하지 않다, 나도 존중받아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나도 가슴이 철렁했는데 너도 많이 놀랐을 거 알아. 그런데 너한테 이런 말까지 들으니 속이 많이 상하는구나. 네가 엄마를 좀 더 존중하며 말해줬으면 좋겠구나.
여기에 덧붙여 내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이어서 내가 허용할 수 있는 것과 허용할 수 없는 것을 명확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경우에 따라 자녀의 행동이 바뀌지 않을 경우 어떤 결과가 따라오게 될지 알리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러면 딸에게 어떻게 대답하는 것이 앞으로의 관계에 있어서도 좋을지 살펴보겠습니다.
나는 손녀 돌보는 게 힘들어도 즐겁게 하려고 노력해. 그렇지만 네 막말이나 무조건적인 지시는 받아들이기 힘들어. 네가 그런 식으로 엄마를 무시하는 태도로 말할 때 나는 엄마로서 존중받지 못한다고 느껴진다. 앞으로도 이런 말을 계속 들어야 한다면 나는 더 이상 서유리 육아를 돕기 힘들 것 같아.
어떠신가요? 이렇게까지 말하기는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드셨나요?
물론 이렇게까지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처음엔 힘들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서로 존중하며 관계를 이어나가려면 이런 대화가 꼭 필요합니다. 경계의 설정은 부모는 자식에게 일방적인 자기 희생의 고리를 끊을 수 있고 자식이 태도를 바꿀 기회를 제공합니다. 더불어 부모는 자신의 자존감을 회복하는 과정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자식과 이런 문제로 힘든 관계를 유지하고 계신다면 꼭 이 대화법을 실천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만 대화를 하면서 상대방을 지적하거나 비난하는 말은 하지 않습니다. 더불어 자식이 막말을 던지거나 무시하더라도 즉각적으로 감정적인 반응을 보이지 마세요. 시간차를 조금 두고 감정이 가라앉은 상태에서 차분한 톤으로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마지막으로 구체적으로 원하는 행동 변화를 꼭 말해야 하는데요. 지시하는 말투는 안 했으면 좋겠어. 부드럽게 말해줬으면 좋겠어와 같이 구체적인 변화를 요청하세요. 부모가 자녀에게 무조건 희생하는 관계는 오래 갈 수 없습니다. 솔직하게 느낀 감정을 표현하고 아무리 가까운 관계이지만 서로 긍정적인 경계 설정은 부모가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고 자녀에게도 그 가치를 존중하도록 가르치는 방법입니다. 이를 통해 자녀와의 관계가 더 건강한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육십이 세 김수희 씨는 지금도 그때를 떠올리면 가슴이 아프다고 말합니다. 작년에 첫째 아들 영준 씨가 결혼을 했는데요. 결혼 준비를 하며 수희 씨에게 했던 원망의 말들이 가슴에 사무쳤던 것입니다.
엄마는 젊을 적에 돈도 안 모으고 뭐 했어요? 친구들은 부모님이 다 집 사주면서 결혼 시작한다는데.
결혼 준비를 하고 있던 어느 날 아들 영준 씨가 술 먹고 들어와서 한다는 말이 엄마를 원망하는 말이었습니다. 수희 씨는 머리를 망치로 맞은 것처럼 띵하더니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엄마가 능력이 없어서 미안하다고 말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 뒤로 수희 씨는 아들이 오죽하면 자신에게 저런 말을 할까 마음도 아팠지만 마음속에서 화가 나기도 하고 그래도 남편 없이 홀로 자식들 대학까지 보내며 열심히 살아왔는데 자신의 인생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무시당한 것 같았습니다. 결국 부모인 죄로 상처받은 자신의 마음을 아들 영준 씨에게 말하지 못하고 일 년의 시간이 지났다고 했습니다. 이런 사연을 들을 때면 정말 마음이 아픈데요.
수희 씨처럼 일방적으로 자식에게 모진 말들을 듣고 참기만 한다면 아무리 부모라도 그 속은 까맣게 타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아무리 홧김이라도 이렇게 시작된 부모를 원망하고 무시하는 발언은 처음 한 번이 어렵지 앞으로도 힘들 때마다 지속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상황에서 수희 씨는 어떻게 했어야 할까요? 자녀가 무시할 때 이 세 마디를 하세요. 그 세 번째 한마디. 네가 결혼 준비하느라 힘든데 엄마한테 경제적 도움을 받을 수 없어 속상했구나. 이런 상황에서 엄마인 수희 씨가 할 수 있는 한마디는 우선 아들 영준 씨의 속상한 마음에 대한 공감의 말을 해주어야 합니다. 누구라도 공격적이고 무시하는 말을 들으면 감정이 폭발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더 날선 말을 자녀에게 돌려줄 수도 있겠는데요. 부모 자식 간의 건강한 관계를 지속하기 위해서는 먼저 아들의 속상한 마음을 알아주는 말로 공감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어서 활용할 수 있는 대화의 방법은 비폭력 대화법입니다. 이 방법은 미국의 심리학자 마셜 로젠버그가 개발한 대화법으로 공감과 자기 표현을 통해 갈등을 줄이고 관계를 개선하는 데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인데요. 아들 영준 씨가 경제적 지원을 받지 못해 엄마를 원망할 때 이 대화법은 서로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으면서 서로의 필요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비폭력 대화는 네 가지 단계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관찰입니다. 위 사연의 수희 씨는 친구들은 결혼할 때 부모가 다 집 사주면서 시작한다는 아들의 말에 있는 그대로의 사실을 먼저 이야기해야 합니다. 두 번째, 그 말을 들었을 때의 느낌을 솔직하게 표현해야 합니다. 아들의 말에 자신 또한 속상했음을 진솔하게 이야기하세요. 세 번째, 이 대화에서 바라는 욕구를 정확하게 표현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아들에게 구체적인 행동을 요청합니다. 그럼 관찰, 느낌, 욕구, 요청. 이 네 가지가 포함된 대화를 한번 들어보세요.
영준아, 네 친구들은 부모가 결혼할 때 집을 다 사줬구나. 그런데 엄마는 도움을 주지 못하니까 속이 많이 상했겠네. 그런데 엄마는 젊을 때 뭐 했냐는 네 말이 엄마를 무시하는 것 같아 가슴에 콕 박히네.
엄마가 부족은 했어도 항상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했는데 너희를 키워온 날들의 노력이 다 부질없게 느껴진다. 인생이 돈이 전부가 아니다. 나는 자식한테 부모로서 존중받고 싶구나. 서로 상처 주는 말로 더 힘들지 말고 네가 힘든 부분을 어떻게 도울 수 있을지 엄마랑 같이 방법을 찾아보자.
이 대화법은 단순히 부모가 자식의 말을 참고 넘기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자녀가 부모의 입장을 이해하도록 돕는 방식입니다. 처음에는 당연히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특히 감정이 상한 상황에서 차분하게 감정을 전달하는 것은 쉽지 않죠. 하지만 한번 익숙해지면 이 대화법은 부모와 자식 사이의 관계를 더 깊고 건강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심리학자 마셜 로젠버그는 사람은 누구나 인정받고 존중받고 싶어한다. 비폭력 대화는 그런 인간의 본능을 존중하며 서로의 욕구와 감정을 이해할 수 있는 다리를 만들어준다고 말합니다. 부모가 먼저 비폭력 대화를 실천하면 자식도 차츰 부모의 말을 진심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과 진정성입니다. 자녀가 처음에는 부모의 변화를 눈치채지 못하거나 거부 반응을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부모의 진심 어린 태도는 자녀의 마음을 열게 할 것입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 부모와 자녀는 단순한 의무감이 아닌 서로를 진심으로 존중하고 신뢰하는 관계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비폭력 대화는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삶의 태도입니다. 부모가 자신의 감정을 존중하고 상대방의 감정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연습을 한다면 자녀와의 갈등은 점점 줄어들고 서로의 관계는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작은 변화라도 꾸준히 시도하는 것입니다. 부모와 자녀 간의 대화가 개선되기 시작하면 그 관계는 훨씬 더 건강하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의 핵심은 결국은 공감입니다. 사랑으로 키운 자녀에게 날이 서고 무시하는 듯한 말을 들었을 때 바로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말고 한 박자 쉬어보세요. 사람은 누구나 인정받고 존중받고 싶어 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대화법을 반복해서 들으면서 마음에 새겨보세요. 작아 보이지만 아주 큰 이 노력이기도 한 이 대화법들이 부모 자식 간에 서로의 욕구와 감정을 이해할 수 있는 다리를 만들어줄 것입니다.
관계 전문가 존 가트맨은 건강한 가족 관계는 서로의 감정을 인정하고 비난이 아닌 이해와 공감을 바탕으로 대화하는 데서 시작된다고 강조했는데요. 자녀와의 대화가 어렵다고 느껴질 때일수록 부모가 먼저 이해의 손길을 내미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국 부모와 자녀의 관계는 일방적인 희생이 아니라 서로를 존중하며 함께 성장하는 과정이어야 합니다. 꾸준한 노력과 진심 어린 대화가 이어진다면 부모와 자녀 모두 마음의 벽을 허물고 더 깊이 연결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자녀와의 대화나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에게 많이 공유해 주세요. 더불어 자녀와의 대화에서 느꼈던 어려움이나 지혜롭게 대처했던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함께 소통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지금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잘될라디오의 유익한 영상들을 가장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잘될 가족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